뛰어서 울어.
<gasps> 난리가 났네, 또.
또 꺼트려는 난리야.
어, 읽어볼까요?
아휴, 그런데 이튿날 아침에 보니 그런 이런 이런 불씨가 또 죽어 있단 말이야.
음, 음, 이런, 이런. 음. 그러니까 또 죽었어.
응, 큰일 났네.
어, 큰일 났네. 두 번씩이나.
두 번씩이나 불씨를 꺼트려 놓았으니 이 일, 이 일, 이 일이 어떻게 되겠어.
음, 일이, 일이 어떻게 되겠어. 두 번이나.
에이, 참.
음, 시어머니가,
시어머니가 길길이 뛰면서 소리질러.
음,
너 우리 집안 며느리, 넌 우리 집안 며느리 노릇은 할 수 없다.
넌, 넌, 음, 너 우리 집 며느리 할 수 없다.
써 내 집으로, 내, 내 집으로 돌아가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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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내쫓는 거야.
돌아가.
네 집으로 가래.
돌아가.
우리 집 며느리 할 자격이 없대.
어휴, 세상에.
아이고. <laughs> 아유, 남편은 저기서, 어휴, 우리 엄마가 길길이 뛰니까 뭐라고 편도 못 드리고.
아유, 웃겨. 음, 보고 있네.
음,
편을 어떻게 들어.
음, 넘겨볼까요?
에휴,
병아리도 다 도망간다. 시어머니 막 소리 지르니까.
야단나니까.
자, 손 좀 쳐볼까? 이 할, 며느리.
에이, 울어.
음, 시어머니 돌아섰어.
시아버지, 시아버지 손가락질하고 앉아서 뭐라고 하나, 뭐라고 하나 내다보고 있어.
음, 뭐라고 하는 거야. <laughs> 야, 남편 봐. 이 남편은 어쩔 수도 없이. 음, 들여다보는 거지, 밖에서.
에휴, 들여다보는 건가?
음, 방을 보는 거지. 자,
아버님, 어머님, 한 번만 더 용서해 주세요.
음, 음, 용서해달래.
새새끼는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또 빌었어.
음, 음, 음,
이번에도 마음씨 좋은 시아버지 덕에 쫓겨나는 것은 겨우 면했지.
음. 시아버지가 또 도와줬나 봐.
에휴,
시아버지는,
시아버지는 새 불씨를 넘겨주면서 며느리를 탁 타일렀어.
음, 타일렀어. 음,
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거라.
음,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거라.
그 손가락질하는 거야. <laughs>
음, 타일르는 거야, 타일르는 거.
이걸 삐쭉 하고 돌았어.
음, 시어머니는.
아유, 시어머니.
내쫓았는데, 시아버지가 한 번 더, 음, 마음씨 좋은 시아버지가 한 번만 더, 어?
응, 시, 시아버지가, 에이, 그러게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래.
시아버지요?
거리 많네.
그 말이 맞네. 자, 그 다음에 두 장 넘어간 거 아니에요? 자, 봐, 봐볼까요?
아니야.
밤이 됐나 봐.
그게, 응.
깜깜한 밤이야. 아, 이게 숨어서 뭘 보네?
뭘 숨어서 보고 있어.
뭘까요?
에휴, 재미.
불씨 때문에 그냥 큰일 났네.
에휴.